그래서 인간에게 죽음은 가장 강력한 힘이면서 도저히 넘을 수 없는 한계인 거죠. 죽음을 이긴 사람이 없잖아요. 그런데 성도님들, 참으로 놀랍게도 인간에게 이런 죽음과 맞먹을 만큼 강력한 것이 딱 하나 더 있습니다. 감히 죽음에 맞설 수 있는 유일한 것이 있습니다. 즉 죽음을 이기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 바로 사랑인 겁니다. 사랑. 이걸 가장 잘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잖아요. 죽음도 막을 수 없는 사랑으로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 던지셨고, 결국 그 사랑으로 이 사망의 권세를, 무지막지한 사망의 권세를 이겨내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보시다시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죽음을 마다하지 않을 정도의 무조건적인 사랑이었습니다. 우리의 의지와는 전혀 상관없이 그냥 아무런 조건 없이 독생자를 내어주신 그런 사랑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게 된 겁니다.